창세기 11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시날 평지에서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탑을 쌓게 되죠. 벽돌로 탑을 쌓기로 하는데 이 탑을 쌓는 이유가 재밌습니다. 편하게 살기 위해서 탑을 쌓은 게 아닙니다. 오늘날처럼 아파트를 짓고 거기 살기 위해서 탑을 쌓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탑을 쌓냐? 첫 번째 이유가 하늘 끝까지 가기 위해서 탑을 쌓습니다. 탑을 쌓아가지고 어디를 가자고요? 하늘을 가재요. 오늘날 생각하면 좀 우스운 얘기죠. 탑을 쌓아가지고 고층 빌딩을 아무리 높게 쌓는다 한들 하늘까지 닿겠습니까? 그런데 이때 당시에 사람들은 하늘 끝까지 도달할 수 있는 탑을 쌓자고 해요. 그런데 도대체 왜 이 하늘 끝까지 도달할 수 있는 탑을 쌓자고 말하는 걸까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탑을 쌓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반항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서 보자라는 의미로 지금 탑을 높게 쌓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인본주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본주의, 사람 중심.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사람 중심의 사회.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 하는 것이 인간의 욕망이죠. 처음 뱀이 인간에게 하와를 유혹할 때 이렇게 말하죠. 네가 이것을 먹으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같이 되리라. 이렇게 유혹을 해요. 그리고 그 유혹에 넘어가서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되는 수단이라고 마귀는 인간을 계속해서 공격하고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계획 가운데 하나인 것이죠. 여러분, 부모님들이 자녀를 키우면서 가장 고통스러울 때, 가장 힘들 때가 언제입니까? 자녀들이 반항할 때. 근데 보통 반항을 언제 많이 하죠? 사춘기 정도의 반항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러면은 부모님들이 속이 어떻게? 문드러진다 그래, 문드러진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놈의 자식 빨리, 남자 아들 같은 경우는 어디를 보내야 된다 그래요?
군대.
군대를 보내야지. 그래요. <laughs> 군대 갔다 와야 속 차린다 그러죠. 군대 가면 군기가 바짝 들어가지고 그렇잖아요. 첫 휴가 나온 아들 혹시 기억하십니까? 눈물을 그냥 글썽글썽 하면서 어머니, 효자 될 줄 알았어. 근데 안 되더라고. 우리 형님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그렇고 군대 갔다 오면서 스스로 효자 될 줄 알았어요. 야, 근데 안 되더라고. <laughs> 쉽지 않아. 어쨌든 하나님 앞에 반역하는 인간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가장 괴로워하고 아파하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본능적으로, 본성적으로 하나님의 자리에 막 올라가고 싶어 하죠. 인간의 그래 최대 유혹이 뭐냐면은 신이 되려고 하는 유혹이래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날 예를 들면은 죽지 않으려고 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미국의 유명한 바이오 센터가 있는데 이 센터에는 알코어 생명 연장 재단이라는 곳인데 여기에 이제 뭐 불치병이 걸렸거나 현대 의술로는 고칠 수 없는 질병에 걸렸을 때에 저를 냉동 보관해 주십시오. 그래요. 그러면 이 사람을 질소통에다가 냉동 보관을 한대요. 그리고 나중에 이 병을 고칠 만한 의료 기술이 개발되거나 그러면은 깨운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과연 그런데 질소에 냉동 보관해 놓은 그 사람이 다시 해동시킨다고 해서 깨어날 수 있을까? 아직 깨어난 사람이 없어서 몰라요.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보관되기를 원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있다고 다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번호표 뽑고 기다려야 된대요. 워낙 많은 사람들이 그 냉동 보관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전에는 그 재단 하나만 있었는데 지금은 그 회사들도, 그 부류의 회사들도 많이 늘어났다고 그래요. 인간은 불멸을 꿈꾼대요. 죽지 않고자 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첫 번째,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려고 하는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요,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대요. 오늘날로 말하면은 아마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갑질. 갑질을 하는데 여러분 가끔 매스컴을 통해서 이렇게 보시거나 들으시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백화점 종업원에 막 따귀를 때린다거나 마음에 안 든다고 막 모든 것을 다 뒤집어 엎어버리고, 그래도 잘못했다라는 생각 전혀 없이 상대방을 향하여서 꾸짖고 갑질을 하는 거예요. 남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서 권력을 휘두르고 사람들을 조종하려고 하는 욕망. 이게 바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인간의 본질적 죄인의 모습이래요. 벽돌을 발견한 인간들, 인간이 위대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위대한 인간이 이제는 어디에 가야 되느냐? 하나님과 같이 돼야 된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지금 탑을 쌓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들이 탑을 쌓고 있는 이 동기가 우리의 이름을 걸고 그래요. 우리의 이름을 대고 자신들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가 아니라 인간의 이름을 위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죠. 유명해지기 위해서. 인간의 본능 가운데 하나죠. 자신을 계속해서 높이는 것. 자존감과는 달라요. 자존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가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고귀한 예수의 생명을 지닌 자로서 자신을 귀중한 존재로 인식하고 살아가는 것 자존감인데, 이 자존감과 다르게 자존심이죠. 자신을 계속해서 높이고 높이고 높이고, 누구와 같이 높이냐면은 하나님과 같이 높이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
그런데 여기 보니까는 우리의 이름을 내자고 하죠. 여러분, 사람들은요, 자기 이름 내는 걸 참 좋아해요. 그래서 회장 그러면은요, 책상에 이렇게 명패를 이렇게 붙여놓죠. 회장 누구누구 누구, 사장 누구누구 누구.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 강대상 앞에다가 목사 김태균 이렇게 써놓으면 얼마나 우스워요. 그렇잖아요. 그게 뭐라고.
안 웃어요.
그게 뭐라고. 근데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높이는 걸 원한다는 거예요. 자신의 이름을 걸고 높이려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기 위해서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죄인의 본성은요, 나 자신을 위하여 혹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가족을 위하여, 나와 함께하는 우리를 위하여라는, 원래 위하여라는 단어는 참 좋은 단어예요. 이게 원래 우리 거예요. 기독교 용어예요. 위하여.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뭐 하나씩 들고, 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위하여.
<laughs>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위하여.
그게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이 살아야 할 삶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제 바뀌었어요. 위하여가 누구를 위하여로 바꿨냐면은 다 나 자신에게로 바뀐 거예요. 나 자신을 위하여, 내 건강을 위하여, 내 진급을 위하여, 내 만사 형통을 위하여, 다 나에게로, 나에게로, 나에게로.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그래요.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뿔뿔이 흩어지지 말자는 거예요. 모이자는 거예요. 재밌는 거는 사람은요, 모이면은 모이는 자리에 힘이 생겨요. 모임 자체가 힘이 돼요. 요즘은 그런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한 5년 전에서 한참 유행했던 것 중에 하나가 공동구매라는 거에 있어요. 지금도 공동구매를 하긴 하지만 과거처럼 하진 않죠. 공동구매를 하는데 특별히 중국인들이 공동구매를 하는데, 야, 우리가 저 스마트폰 한 대를 사는데 그 스마트폰 한 대 가격이 만약에 100만 원이라고 봐요. 그러면은 야, 이거 살 사람 모여봐. 일단 모여. 막 모여요. 그래가지고 1000명, 10,000명, 10만 명 이렇게 모이잖아요. 10만 명이 딱 채워지면은, 자, 요 100만 원짜리 80만 원에 주세요.
우리 10만 명이 살 거니까. 그러면은 이거 팔아야 돼요, 안 팔아야 돼요? 회사 입장에서. 여러분 같으면 팔아요, 안 팔아요?
팔아요.
팔죠. 이득이 조금만 남기더라도 팔아야 돼. 그들의 말을 들어야 돼. 그렇게라도 해야 고객을 뺏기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들이 흥정하죠. 이거 안 팔면 우리 아이폰으로 넘어갈 거야. <laughs> 사람이 모이면요, 응집력이 힘이 생겨요. 힘이 생겨. 근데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성도들이 모이기 시작하면은 힘이라는 게 생겨요. 그래서 내년이 대선이잖아요. 대통령 선거. 대선이 이제 시즌이 되면요, 대선 후보자들이 꼭 다니는 데가 있어요. 어디 다니는지 아시죠?
네.
교회 가요.
그
앞자리 가가지고 예배 드려요. 예배 드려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주 어디 가요? 성당 가요. 성당 가가지고 딱 미사 드려. 그리고 그 다음 주 어디 가요? 절에 가요. <laughs> 왜? 도대체 왜 그럴까요? 거기에 사람이 모여있고 거기에 힘이 있으니까. 그 힘을 내가 좀 받으려고. 그 힘을 내가 좀 이용하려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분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교회에 가가지고 예배 드린다고 해서 다 기독교인 아니에요. 정치인들, 저도 많은 분들을 봤는데 참 재밌어요. 그때만 와요. 그때만 와요. 그리고 자기 교인이라고 그래요. 예배는 딱 그 선거하기 2주 전, 3주 전에 한 번 오면서 자기 기독교인이라고 그러고 자기 그 교회 뭐라고 그러고 막 그래요. 참 웃기지도 않죠. 근데 그게 먹혀. 모르니까. 모르니까. 어쨌든 사람이 모이면은 이게 모임 자체가 힘이 되니까는 이들이 얘기하죠. 야, 우리 흩어지지 말고 모여있자 이래요. 모여있자. 흩어지지 말고 모여가지고 우리 강력한 힘을 가지고 뭐 하자는 거예요? 섬기자, 봉사하자, 나누자 아니에요. 뭐 하자는 거예요? 이 땅을 지배하자예요. 이제는 이 땅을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하겠노라. 뭐가 있으니까? 힘이 있으니까. 여러분, 교회도 모여야 돼요. 모일 때 힘이 생겨요. 성도가 모이고요. 많은 숫자가 모이면은 교회가 힘이 생기죠. 그러면은 그 힘을 가지고 뭐를 해야 할까요? 교회는 전도해야 해요. 그리고 선교해야 해요. 영혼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힘써야 해요. 이게 교회를 세운 우리 주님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교회는요, 모이면은 예배드리면서 은혜 받아서 흩어져서는 전도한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복음의 능력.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전도해야 한다는 사실은 다 알고 있어요. 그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다 영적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가요. 어떤 영적 부담감? 전도해야 하는데, 선교를 위해서 내가 협력해야 되는데 라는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죠. 쉽지가 않아요. 왜 쉽지가 않냐면은, 저도 전도를 하면서 경험했던 거지만, 성령 충만하면 대문을 두드리면서 계십니까? 초인종 누르면서 아, 잠시만 문 좀 열어주세요. 제가 정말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꼭 한번 들어봐 주세요. 이 문만 열려라. 내가 이 복음을 전하겠다. 막 이런 마음을 가지고 막 덤벼들어요. 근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이렇게 벨을 띵동 누르면서 간절히 기도하죠. 뭐라고 기도해요? 제발 아무도 없어라. 그래요. <laughs> 제발 아무도 없어라. 아, 사람 이거 만나면은 도대체 뭐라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아무도 없어라. 띵동 누르면서 아무도 없어라. 그래요. <laughs> 안에서 부스럭부스럭 사람 소리가 나고 이렇게 인터폰으로 이렇게 사람 막 보고 안에서 소리가 나기는 하지만 다 뒤돌아서면서 이렇게 말하죠. 역시 낮이라서 아무도 없구나. <laughs> 우리가 은혜 받아야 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은혜 받아야 성령 충만해지고 성령 충만해져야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부담감을 사명감으로 바꿔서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부담감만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성령 충만하지 못하니까 항상 눌려 살아요. 아휴, 복음 전해야 되는데 내가 이것도 못하고 살고 있는데 한숨만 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 믿는 자들은 항상 뭉쳐서 힘을 모았으면 무엇을 위해서 힘을 써야 된다? 복음을 위해서 힘을 써야 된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이 바벨탑을 쌓았던 이들은요, 그들이 힘을 모았던 이유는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서, 다스리기 위해서, 갑질하기 위해서였다는 거예요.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악한 모습이었다는 거죠. 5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다. 내려오셨다. 하나님께서 탑 세우는 것을 지금 이들이 지금 이 탑을 왜 세우는가, 그리고 탑을 세워서 뭐 하려고 하는가 지금 보러 오신 거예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딱 걸렸다. 딱 걸렸다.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학교에서 자율학습 시간에 선생님이 너희들 자율학습해라 공부시켜놓고 잠깐 나간 사이에 탁 밑에다가 만화책을 하나 딱 빼가지고 한참 보고 있는데 머리가 쭈삣쭈삣 해가지고 딱 보니까 옆에 선생님이 이러고 보고 있어. 딱 걸린 거지. 딱 걸린 거지. <laughs> 나쁜 짓은 하면 이상하게 그냥 딱 걸리는 거야. <laughs> 열심히 공부할 땐 선생님 오지도 않은데 이상하게 나쁜 짓만 하면 선생님이 이러고 봐. <laughs> 지금 바벨탑을 쌓고 있는 인간의 모습이 그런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 딱 걸린 거예요. 딱 걸린 거. 시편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웃으시리로다 그래요. 하나님이 웃으시리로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니들이 아무리 해봐라 그게 되겠느냐. 인간적인 노력, 인간적인 힘, 능력, 야 아무리 해봐 그거 가지고 되겠느냐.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면 사상 누각과 같이 전부 다 흩어져 버리고 무너져 버리게 될 그러한 것과 같다는 거예요. 바벨탑을 쌓는 인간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웃으십니다. 참, 이것들 이거 가지고 되겠냐? 이거 가지고 되겠냐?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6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렇게 시작하였으므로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라. 야, 얘네들이 말이 하나가 돼가지고 뜻이 하나가 돼가지고 그냥 뭉치니까는 오, 이거 막을 수 없겠는데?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바로 언어를 흩어버리신 거예요. 각 언어가 나눠지게 된 계기가 이 바벨탑 사건이죠. 여러분, 언어가 나눠졌다는 건요, 오늘날도 우리가 동일한 한국어를 사용하고는 있지만 이 사람들마다 아 하면 어로 듣는 사람도 있고 어 하는데 아로 듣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말 속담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 사람이 있고, 혹은 찰떡같이 말하는데 개떡같이 알아듣는 사람도 있대요. 똑같은 말인데도 불구하고. 언어가 나눠지고 언어가 분열되는 것은요, 좋지 않아요. 그리고 모든 분란과 분열의 시작이 돼요. 부부간에도요, 말이 통하지 않으면요, 싸움이 많아요. 싸움이 잦아요. 여러분, 어떻게 좀 싸우십니까?
안 싸웁니다.
안 싸웁니까? 네. 이 말이 하나가 돼서 뜻이 하나가 돼서 싸우지 않는 거예요. 근데 말이 달라지면은요, 이상하게 갈라져요. 이상하게 마음 상해요. 그리고 이상하게 상처받아요. 말이 바뀌고 말이 오해가 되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언어가 항상 하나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개떡같이 말해도 잘 똑같이 알아듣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laughs> 말이 시험이 되지 않게, 말이 상처가 되지 않게, 말이 올무가 되지 않게, 오히려 말 한마디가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그래서 바벨탑을 쌓다가 결국에는 다 흩어졌어요. 그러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그리스도의 성도들은 더욱더 견고하게 연합하고 협력하고 함께 도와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당인교회가 그렇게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당인교회 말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 말이 하나 되어서 그 말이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게 하시고 위로되게 하시고 능력되게 하옵소서. 말이 올무가 되거나 시험이 되거나 마음 상하는 일로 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언어를 또한 듣는 귀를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